칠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아모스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왕권을 탈취한 자들의 최후라는 제목입니다. 왕권을 탈취한 자들의 최후. 오늘 육 장은 어저께 읽은 이 오 장에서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오 장이 아모스의 세 가지, 세, 세 번의 설교 중에 세 번째 설교라고 그랬죠. 오늘 육 장도 세 번째 설교의 결론 부분에 해당됩니다. 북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에, 하나님을 섬, 올바로 섬기지 못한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보다 구체적으로 제시가 되고 있죠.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clears throat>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그랬어요. 시온에서 교만한 자라는 어, 말은 시온을 믿고 교만한 자, 이런 의미예요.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임을 믿고 마음이 좀 교만하다 그런 겁니다. 시온에서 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분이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사실을 어, 완전히 잊어버린 게 아니에요. 그들의 그 저변에 마음 깊은 곳에 자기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런 선민의식이 깔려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라는 것은 권력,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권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아는 자들이에요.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이 권력이 이게 하나님이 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특별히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왕이나 이 지도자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그들이 누리는 권력을 지금 누가 줬다고요? 하나님이 주셨다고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데 되레 교만하고 있는 거예요. 야, 이 내가 이, 이 권력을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응? 너희들 어쩔, 응? 어쩔 것이요 하면서 그 권력을 도리어 마음대로 지금 행사하고 있는 그 모습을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어저께 읽었던 그 오 장 십팔 절에서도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의식 속에 여전히 하나님은 어떤 분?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심판하시는 분으로, 그래서 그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높여주시고 이스라엘을 온전하게 세상 모든 나라 위에 나라가 되게 하시는 그런 분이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나 그들을 다스리는 지도자들, 왕들도 자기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이 선민의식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지도자들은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그 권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라 도리어 그, 그 권력으로 자기들의 욕망을 채우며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교만한 거예요. 교만. 하나님의 권력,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 하나님의 주권에 거기에 대항을 하는 거죠. 그것을 탈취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나 그 지도자들이 이중적인, 이중적인 지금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을 보고 볼 수 있습니다. 삼 절은 이렇게 외칩니다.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흉한 날, 이것은 슬픔의 날, 아주 고통스러운 날, 이런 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북이스라엘은 시대가 어느 때라고 그랬습니까? 가장 번성하고 가장 잘 먹고 가장 잘 사는 그런 여로보암 이 세 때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clears throat> 지금 가장 태평성대를 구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 위에 이 아람에게 옛날에 빼앗겼던 그 영토까지 회복하고, 그리고 이 무역로까지 확보하고, 그러니까 가장 경제적으로 번성하고 풍요를 누리고 있는 그런 때예요. 그러니까 걱정 근심이 하나도 없겠죠. 염려가 없고 불안한 일이, 먹고 살 걱정이 없으니까 우리에게 무슨 슬픔의 날이 오겠어? 우리가 무슨 어려운 일을 당하겠어? 이런, 이런 안일함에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일이 걱정되지 않고 내일이 염려가 되지 않으니까 지금 매일매일이 평안하고 매일매일이 만족스러우니까 포악한 자리, 자기들의 이 교만과 욕망이 넘치는 자리로 매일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우리도 세상, 응? 돈 걱정 없으면 우리가 뭘 걱정하겠어요? 돈 걱정 없으면요, 우리도 뭐 늘 그렇게 교만하게 살고, 그렇게 우리도 자기를, 자기 욕망을 채우면서 그렇게 살아요. 풍요로운 사람들이 내일을 걱정하고, 풍요로운 사람들이 그, 이 앞날에 대해서 두려워할 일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풍요로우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일을 걱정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지금 자기의 그 욕망과 욕심을 채우면서 교만의 자리로 지금 빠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그래서 그들은 매일 어떻게 했다고요? 향락과 사치에 빠져 있어요. 상아상에 누워 있다고 그래요. 상아상에. 코끼리 상아로 만든 그 상. 그리고 얼마나 비싼 사치품입니까? 또 침상에서 기지개 켠다고 그랬어요. 맨날 누워가지고 아 하면서 이제 기지개 켜는 모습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하루하루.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먹었다 그랬어요. 어린 양과 응? 송아지, 아주 그냥 좋은 것들만 골라 먹었다 이거죠. 비파 소리에 맞춰 노래를 지절거리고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발랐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치와 향락이 지금 아주 몸에 배어있고 매일 그렇게 사는 거예요. 심지어 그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오 절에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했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마치 자기들이 지금 다윗 왕이나 된 것처럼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뭐 북이스라엘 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라 그러면 이 다윗 왕을 최고의 모델로 삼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다윗이 진짜 최고의 자기들의 모델이에요. 지금 현재 이스라엘 국기에 다윗의 별이 가운데 그려져 있잖아요. 육각형 별. 그러니까 다윗이 최고 아주 인생에서 가장 큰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백성들이 자기들의 그 권력을 가지고 하고 싶은 것 못할 게 없고 먹고 싶은 것 못 먹을 게 없고 못 누리는 것이 없으니까 지금 자기들이 마치 뭐가 됐냐? 다윗 같은 존재가 됐냐? 그렇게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 근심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요셉의 환난이라는 게 뭡니까? 이 북이스라엘의 이, 이 시조가 여로보암 왕이잖아요. 그 여로보암이 북, 아라, 이 요셉의 두 번째 아들 에브라임의 족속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요셉의 환난이라는 것은 이 에브라임의 앞날, 앞으로 이 에브라임이 어떻게 될 것인가, 즉 이 북이스라엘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은 안중에 없, 없, 안중에도 없어요. 그냥 지금이, 지금이 최고야. 지금이 제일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한편으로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들을 지켜준다, 이런 의식에 빠져 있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온전하게 두려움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거꾸로 자기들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 자체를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중적인, 완전히 이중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그 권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힘으로 그 권력의 자리에 올라갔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얼마나 교만합니까? 이 교만의 극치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 어, 그러니까 어, 이 권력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백성들을 온전히 통치를 해야 되는데, 거꾸로 이들은 지금 그 권력을 가지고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온갖 상, 향락과 사치를 누리면서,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백성들을 착취하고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고 힘없는 자들을 누르며 살고 있는 요 지도자들의 모습, 요게 지금 아모스가 지적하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죄예요. 그러니까 요, 요 그림이 이, 에, 향락과 사치에서 사치를 누리면서 이 권력으로 그 쥐꼬리만한 권력을 가지고 백성들을 착취하고 있는 요 그림을 보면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뭐예요? 자기 이, 에, 왕, 왕이나 권력자들이 그 권력을 가지고 자기들을 착취하고 있잖아요. 지금 요 그림을 우리가 아모스 육 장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돼요. 오 장, 육 장을 통해서 한편으로는 이 왕의 쪽에서 백성들을 착취하는, 권력자들 쪽에서 백성들을 착취하는 요 모습이, 또 반대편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 권력으로 자기들을 착취하는 이 고통스러운 삶의 모습을, 정의와 공평이 사라져버린 요 모습을 지금 아모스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힌 사회라는 거죠. 근데 이것은 이미, 이미 하나님께서 사무엘상 팔 장에서, 팔 장 구 장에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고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사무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한테 우리에게도 왕을 좀 주십시오. 왕이 우리를 좀 통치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구를 하잖아요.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그 백성들의 요구를 가지고 가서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무엘상 팔 장 육 절로 칠 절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우리도 왕을 좀 어, 주세요. 우리에게도 왕을 좀 달라고 그러세요. 그렇게 요구를 하자 사무엘이 근심스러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지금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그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야, 사무엘아, 백성들이 너를 지금 지도자로 인정 못하는 게 아니라 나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이다. 그들이 나를 버려서 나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그들의 요구대로 왕을 줘라. 근데 그 왕을 줄 때 그 왕이 그들에게 어떻게 행할 것을 다 얘기해 주라. 그래요. 그러면서 사무엘이 이제 얘기를 해주는데 그 왕이, 야, 너희들이 왕을 달라고 그러는데 그 왕이 너희들에게 어떻게 할 줄 아냐? 너희들에게 아주 무거운 세금을 거두고 너희들은 왕을 위해 존재하게 되고 왕이 가서 전쟁 치르자 그러면 너희들이 다 나와가지고 전쟁터에 나가서 죽어야 되고 뭐 이러면서 왕으로 인한 피해가 뭔지를 너희들이 원하는 그 인간적인 왕, 그 나라의 왕, 육신적인 왕이 너희들에게 어떤 고통을 가져다 줄 것인지를 쫙 설명을 해요. 그래도 우리에게 왕을 주소서. 이래서 그들이 결국은 왕을 얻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제 왕이 세워지게 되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찌감치 그렇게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그 왕권을 탈취해서 자기들이 그 왕권을 행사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 결과가 고통, 절망, 그리고 그 왕 된 자는 그런 교만과 패악질을 일삼으면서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삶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은 자기들의 욕망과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왕을 달라고 했고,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왕은 이 공평과 정의를 송두리째 뽑아버리고 저울추를 기울어 들어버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들의 배만 채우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백성들의 그 삶의 고통은 돌아보지 않고 가난한 자를 오히려 학대하고 자기들의 안위를 채우고 상하상에 누우며 대접받고 그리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공법을 쓸개같이 변하게 하고 정의를 쓴쑥으로 쓴쑥으로 만들어버린 자기들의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권력만큼 의무, 의무를 다해야 되는데 그런 의무를 전혀 해버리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행위는 어떤, 어, 그들의 행위를 지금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말이 바위 위에서 달리는 것 같고 소가 바위에서 밭을 가는 것 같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십이 절 말씀에. 음, 어떻게 말이 바위 위에서 달리며 소가 어떻게 바위에서 밭을 가를 수 있겠냐. 말이 안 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일. 아주 비정상적이라는, 비정상적이라는 거죠. 그, 그들이 자랑하던 그 번영과 부귀가 마치 자기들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자기들이 가진 권력으로 그런 것을 누리고 있는 것처럼 뽐내고 교만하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교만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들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고 파멸에 이르게 하겠다 말씀합니다. 칠 절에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이제 그치리라. 포로로 앞장 잡혀 끌려간다는 거예요. 그 지도자들, 왕들이 말이죠. 그러면서 십사 절을 마지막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라는 말은 통치자, 왕, 세상의 모든 만물의 통치자라는 의미라고 그랬죠. 창조자요, 통치자요, 섭리자라는 의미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맛 어귀에서 아라바 시내까지는 이스라엘 전체 영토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 음, 통째로, 통째로 한 나라가 세워져 가지고 그들을 짓밟게 되리라 는 예언이죠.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그렇게 완전히 짓밟히는 그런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지금 이 아모스 선지자가 말해주려고 하는 게 뭡니까? 이게 지금 말하려고 하는 의도가 뭡니까? 하나님의 왕권을 탈취한 자들의 최후가 어떤 것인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권을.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왕권을, 그것을 가지고서 백성들을 통치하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들은 자기들의 왕권을 가지고서 자기들의 욕망과 배를 채우는 데 급급하며 살았던 거죠. 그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탈취해서 자기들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려고 살았던 그 삶의 끝이 어딘가를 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왜 그렇게 기뻐하신다고 그랬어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이 고백을 너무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그 고백의, 그 고백의 가장 핵심이 뭐예요? 이스라엘의 통합 왕이 되자마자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거기 시온에 이제 성을 짓고 거기다 언약궤를 갖다 놓는 사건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시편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 왕이라고 얼마나 얼마나 노래합니까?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면서도 그 왕권을 가지고 하나님께 왕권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거꾸로 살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왕은 누구십니까? 여러분 인생의, 인생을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집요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게 바로 그 부분이에요. 지금 우리의 왕이 누구냐? 너, 너의 왕이 지금 누구냐? 그걸 결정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왕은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시라고 성경은 집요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십자가 사건이 뭐예요? 십자가는 세상의 왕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왕을 죽이고 자기들이 세상을 차지하려고 했던 그런 반란이요 쿠데타였습니다. 반역이었죠. 그러나 온 세상의 창조주요 통치자요 섭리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세상을 통치하는 왕의 규, 규로 만들었어요. 왕의 홀이죠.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매달아 죽이셔, 죽이셨던 그 십자가를 여호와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왕의 통치의 규로 만들어서 거기에 부활의 영을 넣어주시고 부활의 힘으로 십자가를 새롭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 예루살렘 그 시온에 세워졌던 그 십자가로 온 세상을 통치하는 그런 놀라운 일을 벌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 인생을 바꿔놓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 우리의 인생에 새로움을 가져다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십자가에 매달렸다가 죽으셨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이 곧 우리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그분의 통치를 누리며 사는 거죠. 그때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되고 그분의 통치 아래서 우리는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온 이후로 새 왕을 따르는 자마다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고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려고 하는 그 모든 은혜와 복들을 우리는 그 새로운 왕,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게 된다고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집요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왕 앞에는 딱 두 길밖에 없어요. 왕 앞에 무릎 꿇고 왕에게 충성하고 순종하며 사느냐, 아니면 배반하고 반역하고 사느냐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 이 미련한 북이스라엘 백성들, 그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왕권을 탈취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배를 왕으로 섬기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며 살았습니다. 그 끝, 그 최후는 뭡니까? 멸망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세상은 그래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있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들이 있어요. 그 대적하는 자들의 끝이 뭡니까? 그 계시록에서 보여주고 있죠. 결국은 멸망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들고 그분께 열심히 순종하고 그분을 따르고 삶으로 말미암아 왕이 주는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날마다 누리며 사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